자, 이번에는 우리 이데일리 성선화 기자의 정말 한창 물이 오른 연기까지도 보실 수 있는 시간, 성선화의 로봇 쇼 시간입니다.
네.
자, 이번에는 어떤 연기 보여주실지 궁금한데요.
저 정말 그 저희 페이스북에 저 연기에 대한 칭찬 글이 올라오면서 정말 한껏 고무돼 있는데요. 이 기회에 제가 갈갈이 패밀리에 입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마저도 들고 있습니다. 네.
아니, 누가 도대체 아, 성선화 기자의 페이스북에 연기를 잘한다고 <laughs> 올리시는 그분 도대체 뭐 하시는 분입니까? 정말 궁금합니다.
네, 네. 오늘 사연 정말 궁금한데요.
예.
네. 네.
어.
제가 또 첫 번째 사연.
우리 두부장수의 종이 울렸어요.
네, 네.
첫 번째 사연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네, 가보겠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어, 퇴직 팔 년 남은 가장의 노후 자금 만들기. 좀 슬픕니다. 퇴직 팔 년 남은.
네.
팔 년이면 그래도 굉장히 긴 시간인데도 몇 년 남았다 그러니까 좀 슬프네.
네.
안녕하세요. 직장생활 팔 년 남은 나이 쉰하나의 가장입니다. 그동안 매월 팔십만 원으로 펀드 등 금융상품에 가입해서 최적의 노후 자금을, 자금을 마련하고 싶습니다. 지금 현 자산 현황은 부동산이 육억 있고요. 그리고 요게 전부입니다. 보장성 보험 세 개. 아, 빚은 없습니다. 아이가 대학교를 이제 졸업합니다. 그러면 팔십만 원 정도의 여유 자금이 생기는데요.
네.
남편, 아내. 아, 여보, 우리 아들 졸업하면 팔십만 원 정도 남는데 우리 이거 가지고 뭐 할까?
음, 난 여행도 다니고 그렇게 좀 행복한 노후를 즐기고 싶어.
아, 이런 철딱서니 없는 여자를 봤나. 아니, 우리 노후가 불안하지도 않아?
아니, 뭐 어때? 어차피 연금 백오십만 원 나오는데.
아니, 그거 가지고 되겠어? 혹시 누구라도 아프면 어떡해?
다 걱정 마. 백오십만 원 가지고 다 된다니까.
잘 읽었어. 진짜 백오십만 원으로 다 될까요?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박준영의 노후통장 안녕하십니까에 문의글을 올립니다. 사용 시기는 노후 자금인 만큼 팔 년 불입 후 이 년 거치 총 십 년 예정입니다. 나머지는 추후에 그 돈으로 판단하려고 합니다. 전문가님들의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. 해주셨는데요. 네.
네. 사실 굉장히 철저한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팔 년 전부터 준비를 하고 상당히 빨리.
음. 제가 뭐 그냥 말씀드려도 될까요?
네. 네.
그냥 의외로 전문가님들의 손을 안 빌리고 제가 한번 얘기해드려도 될까요?
아. 네.
자, 일단 팔십만 원 정도의 여유 자금이 있으시다면 일단 박상훈의 네 단계 법칙으로 펀드에 도전하시는데요.
네.
먼저 코리아 인덱스 하시던 거 하시고요.
네.
그 다음에 어, 배당주 주식에, 그리고 또 하나는 해외 채권형 펀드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, 마지막에 뭐라 그랬는데, 예, 마지막으로는 아, 재형 펀드 이렇게 드시면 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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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 하시면 되겠네요.
재형 펀드. 아. 와, 정말 박준영 씨가 이걸 외웠다는 건 저희 방송을 하는 보람이 있습니다.
네.
네, 다들 외울 수 있습니다.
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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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될까요, 진짜? 아니, 아닌가?
어, 아니, 정말 그 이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부동산이 지금 육억 정도가 있으시고요.
음.
굉장히 철저한데 그 지금 현재 혹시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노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 자, 이 가정 펀드로 노후 준비를 해도 될까요?
네.
우리 김경록 수장님?
저희들이 조사를 해보면은 어, 최저 생활비가 백만 원 정도입니다.
음.
그리고 이제 조금, 조금 여유 있게 살려면은 이백만 원.
음.
음.
그리고 조금 이제 어, 더 여유 있게, 그러니까 살려면 삼백만 원 정도입니다. 그래도, 그래서 중산층 부부 정도 기준하면은 삼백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
네.
음.
백오십만 원으로는 더 좀 빠듯하게 부족하다고 느껴질 거고요.
또, 아.
야, 그럼 이제 백오십만 원을 더 마련해야 되는데요.
예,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숨은 자산을 잘 생각을 안 하시고 계세요.
네, 백오십만 원.
예를 들어 국민연금 백오십만 원 나오고요.
아.
예.
이거 상당히 괜찮은 수준이죠. 이게 이제 퇴직연금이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습니다.
음. 아, 맞아요.
사실은 퇴직연금 이야기를 안 하셨는데, 퇴직연금 이게 이제 숨은 자산입니다.
아.
그래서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하고 있으니까요.
음. 음.
야, 그 지금, 지금 복 받으셨어요.
뭐 중간 정산을 좀 하시겠지만은,
퇴직연금이 있어요. 그러면 괜찮아요.
네.
그죠?
예, 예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주택 육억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주택연금으로 돌리시더라도 이게 백오십, 이백 정도 나옵니다.
맞아요. 음.
그래요?
예. 그러니까 일단 지금, 예.
잠깐만요. 저 그러면요. 됐습니다.
끝났습니다.
그 이제 주택은 최후에 이제 쓸 수단인데, 여하튼 그래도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삼백만 원 정도는 마련하실 거를 해놓으셨습니다.
네.
왜냐하면 국민연금을 일찍 드셔가지고 국민연금이
음.
아,
백오십만 원 나온다는 게 너무 이제 그 강력한 그런 부분입니다.
그러네요. 강력하네요. 응.
네.
그래서 이제 추가로 이제 팔십만 원 지금 이제 어, 다 졸업하고 나면은 이제 팔십만 원 여유가 되는 부분 있으시지 않습니까?
음.
이걸 어떻게 이제 효율적으로 투자하느냐 하는 게 중요한데, 아까 말씀하셨듯이 네 가지 말씀하셨지 않습니까?
네.
그걸 하되 이걸 좀 더 세제 면에서 효율적으로 하는 것. 예를 들어 개인연금이라든지 내년부터는 퇴직연금 추가분에 대해서 또 그 세액 공제를 해주니까요.
아. 그쵸. 네.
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하면은 육십만 원 정도까지는 다 세액 공제가 됩니다. 그래서 이쪽을 통해서 펀드를 투자하면은 펀드의 수익률과 세제면의 혜택 두 가지 면에서 이제 이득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.
음. 네. 아.
그, 네,
아, 박상정
어,
그쪽을 그쪽.
소장님, 지금 소장님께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, 그러면은 이 가정 같은 경우는 뭐 추가적으로 들어야 되는 펀드나 뭐 이런 건 없이 그냥 어떻게 하면 될까요?
네, 그 말씀 잘 해주셨고요. 특히 이제 노년 세대, 중년 세대 이후일수록 세금에 대한 이슈가 좀 클 것 같습니다.
네.
자, 펀드를 가입할 때도요.
음.
어, 올해 없어지는 제도가 있습니다. 세금 우대저축이 없어집니다.
올해?
세금 우대저축이라는 거는 보통 이자에 대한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떼는데 올해까지밖에 가입할 수 없는 게 세금 우대저축입니다.
음.
자, 그러면 세금 우대저축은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구 점 오 퍼센트 정도만 세금을 떼거든요.
어. 그쵸.
기왕이면 펀드에서 세금이 덜한 게 좋겠죠. 왜 세금이라는 거는 이자에서 붙는 거니까 이자가 높을수록 절세 효과가 크잖아요.
음.
자, 그러면은, 어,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펀드를 활용을 하시되, 자, 이 가정은 아까처럼 박준영 씨께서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펀드로 이십, 이십 다 쪼개기에는 조금 더 안전하게 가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어.
오십일 세잖아요.
음.
우리가 백 마이너스 백에서 빼기 나이라는 법칙이 있습니다. 즉 주식을 투자해야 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볼 수 있는 좀 안정적으로 주식을 돈을 관리해야 되는 연세라고 생각이 들고요.
음.
노후 자금을 준비하는 측면이라면 팔십만 원씩 저축하면 일 년에 천만 원, 삼 년이면 삼천만 원이잖아요. 계속 펀드로만 운영하다가는 세금 문제와 또는 펀드에 대한 운용보수, 판매보수의 수수료 때문에 또 힘듭니다.
음.
자, 그렇다면 제가 방송을 통해서 가장 많이 반복적으로 말씀한 게 뭐가 있을까요?
네.
삼천,
변액 유니버설이요.
맞습니다. 삼천, 음, 변액 유니버설 맞고요.
오!
붙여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
그렇죠. 변액 유니버설인데 이분들은
오, 역시.
응.
붙여서 붙일 수 없는 나이입니다.
아, 그래요?
보통의 가입 기간이 십이 년이면 팔 년 정도의 기간이면 퇴직을 하기 때문에 그 뒤에 저축하기 힘들잖아요. 자, 그러면 십이 년 동안 납입하는 월 납입하는 변액 유니버설이 아니라 삼천만 원 돈을 일시납으로 넣는 겁니다.
네.
삼 년에 한 번씩 삼천만 원을 일시납으로 연금화 비과세 자산으로 만들 수 있고요. 비과세와 안정적인 펀드를 활용하기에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서 펀드와 함께 일시납 변액 유니버설을 활용하신 것이 좋겠습니다.
맞아요. 아, 저 좀 깜짝 놀란 게요. 박상 전문가 너무 조용조용 얘기하셔서 박준영 씨가 안 들을까 생각했는데 다 듣고 암기까지 하고 계신다는 게 <laughs> 저는 정말 깜짝 놀랐고
저도 제 자신이 갑자기 놀랐습니다. 제 머릿속에 갑자기 그 생각이 탁 뛰어오르는데.
오늘 여신 옷을 입고 나오시네.
아,
<laughs> 고경희 세무사님, 좀 이 가정에게 좀 절세 비법을 좀 알려주시면.
예. 정리를 하면
아.
오렌지의 여신 같고요.
네. 여신.
심판의 여신 같아요.
<laughs> 아니, 어디서 협찬을 받으시는지 저도 좀 어떻게 안 될까 싶어요.
또 협찬 이야기로 또.
<laughs>
<laughs>
자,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세요?
네.
아, 만약에 이 가정이 총 급여가 오천만 원 이하에 해당한다면 소장펀드에도 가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팔십만 원의 여유 자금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여-, 개인연금이나 연금저축 계좌에 삼십삼만 원 정도 하면은 소득공제 한도인 사백만 원까지 납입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
음. 음. 그렇죠.
만약 사백만 원까지 하시면 오십이만 팔천 원 정도 세공제 혜택을 받게 되고, 나머지는 오십만 원 정도가 오십만 원 정도를 만약에 소득공제, 소장, 소장펀드에다가 가입을 하시면 육백만 원 한도까지 납입을 하시는 거니까 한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율에 해당한다면 이 부분도 사십만 원 정도 세제 혜택을 받기 때문에 총 구십만 원 정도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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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와.
아는 게 힘이라는 말이 이렇게 잘 쪼개서 나눠서 하면 정말 이렇게 세금 문제도 잘 해결하면서 노후를 아주 충분하게 네, 이렇게 잘 저, 이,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역시. 네. 네. 네, 박준영 씨가 이해했으면 뭐 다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해요.
네. 그러니까요.
<laughs>